이 영상은 에이아이 성우의 음성을 활용하였으며 주요 브리핑 내용을 사전에 요약해 안내드립니다.
사회연대경제 TF 명칭 변경, 경제단체 간담회, 청소년 국정기획위원 모집 등에 대한 내용을 조승래 대변인이 브리핑합니다.
당초에 사회적 경제 티에프로 명명을 했었는데 사회연대 경제라는 표현으로 명칭 변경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사회연대 경제라는 용어는 이천이십삼 년 유엔 총회 결의안 채택에 따라서 그동안 사회적 경제로 통용되어 오던 용어를 변경한 바가 있습니다. 국제기구 등에서 사용 중입니다. 그래서 국정기획위원회에서도 국제기구의 공식 용어인 사회연대 경제라는 표현을 명칭 변경을 했고, 어, 국정과제 혹은 관련 그 법률 논의 과정에서도 반영할 예정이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경제 이분과에서는 경제 관련된 단체 분들을 만나서 대화를 나누는데 오늘은 여섯 개 경제단체를 만나게 됩니다. 대한상공회의소, 한국경제인협회, 무역협회, 중소기업중앙회, 경영자총협회, 중견기업연합회 등 여섯 개 단체와 간담회를 진행하는데 이 자리에서는 에이아이, 성장동력, 중소기업, 통상 등에 관한 기업의 의견을 청취할 예정이고, 저희 국정기획위원회 차원에서는 어, 위성곤 산업소위 위원장 그리고 윤준병 중소벤처위원장 이 두 분이 참석하시는 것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관련 내용들은 간담회가 마친 이후에 보도자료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한민국의 진짜 성장을 위해서 기업과 단체 등과 최대한 폭넓게 만나서 현장의 애로사항을 경청하고 국가 경쟁력 향상에 기여할 수 있도록 저 국정기획위는 최대한 노력을 하겠다는 말씀드리겠고요. 어, 저희 국민주권위원회에서 한 가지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년 국정기획위원을 모집을 합니다. 모두의 광장 홈페이지에서 어, 칠월 십일일부터 칠월 십사일까지 진행됩니다. 만 십삼 세부터 십구 세 미만 청소년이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도록 돼 있고, 어, 하여튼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받는 것으로 하겠고, 다만 청소년 점을 감안해서 부모의 동의를 얻어서 신청하는 것으로 하고, 저희들이 대략적으로 현재 국정기획위원이 오십오 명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오 인의 청소년 국정기획위원을 모셔서 청소년이 생각하는, 미래 세대가 생각하는 대한민국 새로운 정부의 국정과제가 어떤 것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듣는 자리를 만들 것입니다. 이렇게 선정된 청소년 국정기획위원들과 함께 청소년이 생각하는 국정과제 토론 및 과제 도출을 위한 타운홀 미팅을 칠월 이십이일 날 음, 화요일입니다. 개최할 예정입니다. 자세한 행사 계획이 준비되는 대로 그 점에 대해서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국민 여러분 또 언론 여러분들 많은 또 관심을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고, 저 자세한 분과별 상황에 대해서는 서면으로 보내드릴 테니 이걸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의 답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 손을 들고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줄 기자님, 소속과 성명 말씀하신 후에 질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파이낸셜 뉴스 서지윤입니다. 그 잠재 성장률 티에프를 신설했다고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지요?
예, 그거는 오보입니다. 예, 우리 국정기획위원회 차원에서 티에프를 잠재성장률 티에프를 구성한 적은 없고요. 잠재성장률을 어떻게 제고할 것인가에 대한 뭐 경제 관련 부처 등과 계속 협의는 하고 있습니다만 티에프를 구성해서 하고 있지는 않다. 이 말씀을 드리겠고, 그 점은 어, 그렇게 기사를 쓰신 그 언론사도 혹시 어떤 소스를 통해서 그런 기사를 작성했는지 모르겠지만 예, 명백히 말씀드립니다. 관련 티에프 구성되어 있지는 않고 관련 논의는 합니다만 티에프는 현재 전체 티에프가 구성된 거는 열 개 정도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국가비전 티에프, 이거는 국가비전과 국정 목표, 국정 전략을 수립하는 국가비전 티에프, 그리고 정부조직 개편 티에프, 어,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 티에프, 여기에서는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에 대한 재정계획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있습니다. 규제 합리화 티에프, 그리고 조세재정제도 개편 티에프, 국민주권 강화와 통합 티에프, 그리고 기본사회 티에프, 에이아이 티에프, 어, 좀 전에 말씀드린 사회연대경제 티에프, 기후에너지 티에프, 이렇게 어, 열 개의 티에프가 어, 국정기획위원회 전체 차원의 티에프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각 분과별로 소분과 혹은 뭐 분과 티에프를 운영은 하고 있습니다만, 에, 보도에 있는 것처럼 그 잠재성장률 티에프는 구성되어 있지는 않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다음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요 앞에. 예.
네, 대변인 안녕하세요. 한국경제신문 남정미 기자라고 합니다. 그 앞서서 국정과제가 백이십삼 개 정도 추려졌다고 말씀을 주셨었는데 혹시 요거 숫자 변동 있을지 있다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고요. 그다음에 대략 그렇게 혹시 숫자가 추려졌다면 혹시 대통령실 보고 계획은 언제쯤으로 보고 계신지도 한번 여쭙습니다.
예, 일단은 뭐 숫자에 대해서는 좀 유동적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어, 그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백 대 과제로 뭐 딱 백 개로 뭐 억지로 어, 맞추거나 그렇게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과제가 다소 중복이 있거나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통폐합하는 작업들이 좀 진행돼야 될 것 같고, 한편으로 이제 티에프 운영을 통해서 추가로 또 제기되는 과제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과제들까지 포함하면 그 숫자가 어느 정도 될 것인가는 현재 상황에서는 예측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대통령실과 협의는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립니다만, 어, 저희 국정기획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정책실장이 참여하고 계시고 또 국무조정실장도 부-, 어, 참여하고 계시기 때문에 수시로 소통하고 협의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네, 이어서 질문 받겠습니다. 네, 우리 뉴시스 기자님 하시고 케이비에스 기자님 하시겠습니다.
네, 대변인님 안녕하세요. 뉴시스 신재현입니다. 그 어제 규제 합리화 티에프 말씀 주시면서 이제 공무원들 적극 행정 위에 위한 그 감사원 보고 있었다 이런 취지로 말씀 주셨는데 그 구체적으로 뭐 정책 감사를 좀 어떻게 운용하겠다 이런 보고가 있었는지 그리고 또 국정위 차원에서도 정책 감사에 대한 방향성 제시하신 게 있으신지 여쭙습니다.
예, 그 부분은 그 규제라는 제도 개선도 필요한 일이고, 뭐 샌드박스 제도라든지 아니면 상위에서 제안한 것처럼 뭐 메가 샌드박스의 신설이라든지 또 규제 제도에 있어서 지자체의 적극적인 역할이라든지 이런 이제 제도 설계는 제도 설계대로 고민을 하는 거고, 그 제도를 운영하는 공무원들, 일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더, 어, 일종의 인센티브를 주거나 또 소극행정이 아닌 적극행정을 해야 할 것인가, 그런 측면에 대해서 어제 감사원 또 인사혁신처와 토론이 있었고요. 아, 그 자리에서 뭐 일단 정책감사 문제에 대해서는 어, 본격적으로 또 구체적으로 검토되고 있지는 않았지만, 거기서 보고되지는 않았지만, 그 부분은 다른 분야에서 정치행정분과나 이런 다른 분야에서도 그 정책감사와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 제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치행정분과나 이런 데에서 좀 논의가 좀 진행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 저희 규제합리화 티에프에서도 그런 언급과 논의는 있었습니다만 거기에서 다룰 수 있는 주제는 아닌 것으로 해서 그 정도로 어제 논의를 했습니다. 예.
네, 이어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네, 대변인 케이비에스 정세배 기자입니다. 저 두 가지만 좀 여쭤보겠습니다. 하나는 그 검찰의 이제 업무 보고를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 혹시 결정된 사항이 있으신지 여쭤보고, 두 번째는 이제 국정과제가 어느 정도 추려지면 말씀하신 대로 이제 대통령실이랑 계속 협의를 하실 텐데, 지난번에 말씀하시기로는 이거를 국정위 운영기간보다 좀 이르게 발표할 수 있도록 추진하시겠다 하셨는데 그런 시기 관련해서도 이제 대통령실과 어느 정도 공감대가 있으셨는지 여쭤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뭐 검찰의 업무 보고는 현재 상태로 음, 정치행정분과에서 업무 보고 스케줄을 검찰과 조율하고 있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음, 그건 뭐 혹시 또 검찰의 업무 보고를 받게 되면 그거는 당연히 저희들이 공지를 해드릴 테니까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스케줄 문제는 지금 뭐 저희들이 며칠까지 하겠다라고 딱 잘라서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만, 그러나 저희들이 육십 일을 활동 기한으로 하고 있고 육십 일이 팔월 십사일 정도가 되는데, 에, 그거보다는 좀 더 가능하면 빨리 업무를 정리해서 국정과제 정리해서, 어, 대통령실과 대통령께 좀 전달해 드리고, 어, 또 이제 그 내용을 가지고 국민께 보고를 하는 그런 행사를 좀 진행을 할까 하는데, 지금 뭐 시기를 딱 뭐 칠월 며칠이다, 팔월 며칠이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긴 현재는 좀 어렵고, 계속 우리 내부에서도 국정과제를 계속 뭐 통폐합하고 추가하고 하는 이런 협의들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또 관련해서 국무조정실이나 총리실, 총리실이나 대통령실 계속 협의를 진행을 동시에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언제쯤 종료하겠다라는 것은, 어, 특정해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다만 수차례 얘기합니다만 하여튼 최대한 육십 일 다 채우지 않고 최대한 빨리, 에, 마무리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어, 그만큼 이제 어쨌든 대통령이 이, 이, 벌써 일을 하신 지 사십 일 가까이 되셨고, 어, 대통령실도 속속, 어, 진용을 좀 갖추고 있고, 총리를 지명을 필두로 해서 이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또 인사청문회 같은 게 진행이 돼서, 어, 이제 한 칠월 이십일이 지나가게 되면 장관에 대한 임명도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네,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최대한 신속하게 정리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예.
네, 혹시 추가 질문 더 있으실까요? 네, 소속과 성명 부탁드립니다.
네, 대변인님, 뉴스원 손승환입니다. 그 저출산위원회를 인구대응 전략위원회로 바꿔서 이제 추진하겠다는 보도가 나왔는데 이게 사실이 맞는지랑 인구부는 이제 신설 안 하는 걸로 가닥을 잡았다 이런 내용도 있는데 이것도 사실이 맞는지랑 뭐 대통령실이랑 공감대 있는지 여쭤봅니다.
예, 일단은 뭐 그런 보도들은 다 아직 확정되지 않은 내용들입니다. 제가 수차례 말씀을 드립니다만, 음, 저희들이 이제 국정기획에 내에서 여러 논의들이 있고, 그 논의를 정리해서 이제 대통령실 등과 이제 협의하는 절-, 과정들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협의를 통해서 최종 결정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이러이러한 논의가 있었다라는 것만 가지고 확정된 것으로 좀 이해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당연히 저출산, 저출생 고령화 문제, 또 인구 문제가 어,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직면한 핵심적인 과제인 것은 분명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문제와 관련된 논의나 검토는 당연히 진행이 됩니다. 그러나 그 어떤 형태로 거버넌스를 만들어 갈 것인지, 또 주요 정책 과제를 어떤 것으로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아직 논의 중이기 때문에 정리되는 대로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저 뒤에. 예. 예.
네.
네, 더팩트 김시영이라고 합니다. 지난번에 정치행정분과에서 사법개혁은 공식적인 주제로 다루고 있지는 않다고 말씀하셨었는데 혹시 사법개혁은 여전히 좀 국정위 논의 대상이 아니신지 여쭙습니다.
음, 근데 사법개혁이라 하면 어떤 그 검찰개혁을 제외한 다른 사법개혁을 다시 한번 마이크 좀 주세요.
대법관 증원 같은.
예, 예, 예. 그 부분은, 어, 예, 저희들이 뭐 공약한 바가 없는 것으로 저는 알고 있어서 어쨌든 저희들은 공약을 중심으로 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점은 뭐 별도로 우리가 뭐 특별히 논의한다기보다는 그건 아마 뭐 당에서 이러저러한 의견들을 갖고 있고 관련된 법안들도 제출돼 있는 것이기 때문에, 어, 필요하면 법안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정부 측과의 이 국회와 협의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협의하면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더 추가 질문 있으실까요?
예, 그러면 이 정도로 하고요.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 어, 현재 진행되는 그, 그러니까 어느, 어느 정도 단계에 와 있냐면, 음, 한편으로는 이제 국가 비전에 대한 내용, 국정 원칙, 국정 목표, 그다음 전략 과제, 요거를 이제 체계를 만드는 작업들을 한, 하나로 진행을 하고 있고, 요것도 어느 정도 지금 계속 논의가 지금 어느 정도 좀 진척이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 달려있는 이제 국정 과제들, 그 국정 과제들을, 어, 일차적으로 추렸고, 또 분과와 협의를 하고 있고, 오늘까지 분과 협의를 계속 또 진행을 또 합니다. 그렇게 되면 분과 협의가 한 이 차 정도 협의가 진행이 되는 거니까, 그렇게 걸려진 쟁점을 가지고 또, 또 추가로 논의하고 하는 과정들을 진행할 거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세부 실천 과제에 대해서도 세부 실천 과제 중에 또 중복 유사 또 이 실천 과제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통합하거나 조정하는 작업들을 동시에 진행하고, 그에 따라서 소요되는 재정이 어느 정도 필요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한편으로 계속 추산해 나가는, 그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동시에 진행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 음, 이제 어느 정도 뭐 윤곽이 좀 나올 정도로 이제 속도가 되고 있기 때문에, 예, 하여튼 최대한 신속하게 저희들이 좀 논의를 좀 마무리하려고 계속 좀, 예, 새벽부터 저녁 때까지 하고 있고, 아마 이번 주말도 계속 그런 검토들을 진행을 해야 될 거 아닌가 싶습니다. 예, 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이상으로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